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쿠진아트 디지털 에어프라이어 오븐 TOA-75KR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4위입니다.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TOA-70KR는 큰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요리를 더욱 즐겁게 해줍니다. 매력적인 할인도 적용되어 기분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3위입니다. 쿠진아트 뉴 컴팩트 에어프라이어 오븐은 디자인과 크기가 적당하며 다양한 요리가 가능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청소가 다소 불편할 수 있지만 조리 성능은 뛰어나고 실용적입니다. 2위입니다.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오븐 TOA-60KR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주방에서 큰 만족을 주는 제품입니다. 조리 속도가 빨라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소음도 적어 조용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기능이 많아 요리에 쉽게 적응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그릴 오븐은 디자인이 매력적이고 다양한 요리 기능이 있어 가족 요리에 최적입니다. 넓은 용량과 간편한 세척 덕분에 요리가 편리해지고 맛있는 음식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추천합니다.